네. 이건 완전 부록 잡담이니까 가까이서 할게요. 어, 제가 겨울방학 때 아르헨티나에 있으면서 친구 집에서 자주 놀았는데 그 집 애들하고도 특히 많이 놀았거든요. 애기를 봐주면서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여자애랑 어린이집 다닌 남자애를 봐줬는데 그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여자애랑 많이 친해졌어요. 제 머리가 이 끝에가 이렇게 호랑이처럼 이렇게 된 것도 다 걔가 자기랑 이모랑 이렇게 깔맞춤으로 이렇게 머리 하고 싶다고, 걔는 초록색 저는 핑크색을 했는데 다 빠져가지고 지금 이 지경인데 <laughs> 이게 그 동네 초딩머리더라고요. 네. 어, 그 제가 한국에 와버리니까 애가 생각나서 자꾸 지네 엄마한테 영상통화를 해달라고 막 식-, 쪼르는 거죠. 근데 거기랑 여기랑 시차가 이십, 열두 시간 차이가 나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지네 시간으로 오후면 전 새벽이라서 자는 시간인 거예요. 제가 아무리 늦게 자도 한두 시 정도면 그래도 자니까 막 저, 제 시간으로는 새벽 두세 시에 애가 이모랑 영상통화 해달라 그러면 지네 엄마가 안 된다고, 이모는 새벽 두 시다. 근데 얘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다 보니까 자기는 오후 두 시인데 이모는 새벽 두 시라는 거를 도저히 이해를 못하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어, 지구에 같이 살면서 내가 어, 낮 두 시인데 새벽 두 시인 사람이 있다는 걸 이해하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자꾸 자기 엄마가 사기를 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이제 요즘에 글을 써요. 초등학교 일 학년이니까. <laughs> 엄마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이모가 진짜 새벽 두 시인 게 맞느냐, 그럴 수가 있느냐, 막 이렇게 맞다. 니네 엄마가 설마 거짓말을 하겠니? 이러면서 어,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는 거죠. 근데 어, 저는 이제 그때부터 고민에 빠졌어요. 이게 로베르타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를 설명을 하는데 도대체 얘가 어떤 선에서 이해를 할까가 어려운 거예요. 그 펠릭스 같으면, 밑에 동생 같으면 아우 이모 먼데 사니까 그래. 먼데 살면 열두 시간 차이가 날 수도 있어. 그냥 이러고 어차피 이해를 못할 거니까 넘어갈 텐데 이제 저는 어, 로베르타한테 이 시차, 그 거리와 시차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지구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는데 여기 해가 있어. 그래서 지구가 이렇게 삥삥 돌아. 이 지구의 자전이죠. 공전은 필요 없어요. 이거 설명할 때. 네, 자전하면서 이렇게 삥삥 돌아. 삥삥 돌다 보면은 해를 이렇게 받아. 그러면 이렇게 순서대로 아침이 오는 거야. 네, 해에서 이 밖에 거꾸로 넘어가면 여기는 밤이야. 이 해를 받으면 낮이야. 이렇게 빙빙 돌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아침이고 저녁이 되는 거야. 이거를 해서 그러다 보니까 너는 여기 살고 난 여기 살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열두 시간 차이가 나는 거야. 이걸 해주고 싶은데 이게 제가 걔랑 같은 집에 있었으면은 어 하루 종일 해서라도 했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 메일로 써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겠고 니네 아빠한테 부탁해봐. 될, 아빠가 설명을 잘해줄 수 있을 거야. 어, <laughs> 이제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한 바였는데 어, 좀 더 나가서 만약에 얘가 중학생 정도 되면은 저는 얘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어, 왜 우리는 어, 모두 다 어, 아침 여섯, 일곱 시에 해가 뜨도록 그렇게 시간을 갖는 걸 좋다고 생각했을까? 사실 온 지구가 왕창 똑같이 어, 시간을 이십사 시간을 네, 온 곳에서 다 똑같이 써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바뀌면 되냐 하면은 어, 뭐 예를 들면은 아, 런던은 오후 다섯 시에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한대. 그때 해가 뜬대. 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어, 오후 다섯 시인데 어, 뭐, 뭐 브라질 사람들은 지금 점심을 먹는데 뭐 막, 막, 막 이렇게. 네. 그러니까 다 같이 딱 똑같은 시간을 가, 쓰면서 어, 그러면서 이렇게 사는 거죠. 근데 어, 그게 더 쉬울까? 아니면은 이렇게 서로 시차를 갖고 이렇게 사는 게 쉬울까? 생각을 해보면 지금처럼 시차를 가지고 사는 게 차, 차라리 조금 더 쉬울 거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어, 그러, 그런 거에 대한 가능성 이야기 <laughs> 를 하면서 어, 지금의 이런 열두 시간 시차가 정해진 것은 사실 영국의 그리니지 천문대가 어, 자기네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영으로 잡고 이렇게 삥삥 돌려가지고 이십사 시간을 놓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 영국에서 가장 반대 지점에 있는 어, 태평양 한가운데 피지 섬에 날짜 경계선이라는 게 생겨. 그래서 그 날짜 경계선에 사는 사람들은 바로 같은 동네인데 어, 이 경계선을 넘어가면은 저쪽 섬은 어제고 이쪽 섬은 오늘이야. 왜냐면 이십사 시간 체계를 이렇게 돌리다 보면 네, 어느 순간에는 딱 날짜가 바뀌어야 되니까. 근데 거기로 정했어. 그것은 옛날에 어, 영국 런던이 어, 이 시간 체계를 만드는데 너무 권력을 다 가졌기 때문에 지네 편할 대로 한 거야. 그리고 어, 그러니까 그리고 태평양 한가운데는 인구가 별로 안 살아. 그래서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거기서 날짜가 바뀐다는 점이 거기 딱 사는 사람은 엄청 불편해. 왔다 갔다 하면 하루가 바뀌니까. 근데 거기가 그나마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인구 밀도가 낮은 곳이라서 거기서 바뀐 사람들이 불만을 해봤자 소수기 때문에 그냥 거기에 날짜 변경선이 있는 거야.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좀 불합리할 수도 있어. 뭐 이런 이야기를 또 해주고 싶고, 그리고 음, 만약에 미술을 조금 더, 한국 미술을 조금 더 아는 사람이라면은 어, 이천십팔 년에 올해의 작가상을 했을 때 이때 구민자라는 작가가 이 점에 대해서 다룬 게 있어. 그, 이 작가는 어, 기금을 타가지고 아예 그 날짜 변경선이 있는 피지에 놀러 갔어. 그래가지고 작품 제목이 전날의 섬, 내일의 섬 이런 거였어. 그러니까 자기는 어 이렇게 하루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스스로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개념 미술 작업을 해서 영상 같은 거 만들고 오, 뭐 이렇게 오브제도 좀 놓고 전시를 했는데 어, 올해의 작가에서 어, 그 그 해에 다른 작가들에 비해서 크게 호응은 못 얻었어. 그러니까 몇몇 사람들은 이걸 엄청 재밌다고 생각을 했지만 아직 한국에는 개념, 한국에서 개념 미술을 하려면은 그렇게 날짜가 바뀌는 거 정도의 문제는 못이 중헌디에서 중헌 순서에서 막 밀리고 어, 여성 국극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일제시대의 강압과 그 막 이 막 그 사회 변동 상황에서 여성 국극단이 있어야 했던 이유와 또 그게 붕괴된 시대 변화와 막 이런 거를 다룬 정은영 작가 같은 경우가 훨씬 더 낫다. 어, 막 그렇게 평가가 됐고 아니면 어, 작년에 자살해서 내 마음을 너무 아프게 하셨던 옥인 콜렉티브의 사회, 사회 비판적인 작업들 이런 거. 왜냐하면 어, 소외되는 지역이라든가 막 이런 거가 훨씬 너무너무 중요한 사회 문제가 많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날짜 변경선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섬은 오늘이고 저 섬은 어제야 막 이거는 어, 사람들에게 그렇게까지 큰 감동을 주기에는 아직 너무 그거 자체도 재밌지만 한국은 그런 거에 대상을 줄 수 있는 준비가 된 나라가 아닌 것만 같다. 내 생각은 그렇다. 막 이런 이야기를 엄청나게 하고 싶은데 변태인가 봐요. <laughs> 근데 어, 나는 어, 나는 낮 두 시인데 왜 이모는 새벽 두 시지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어, 층위가 네. 왜 한 명은 새벽 두 시고 한 명은 낮 두 시지에 대해서 제가 어, 무슨 말을 해줄지는 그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너무나 달라요. 어, 얘가 네 살인지 여덟 살인지 아니면 열여섯 살인지 아니면 스물다섯 살인지 서른 살인지에 따라서 그리고 이 사람이 어느 정도의 상식으로 어, 비판의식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할 얘기가 진짜 달라요. 네, 저는 로베르타한테 어, 왜 구민자 작가가의 그 작업이 그해 올해의 작가상을 타지 못했느냐는 얘기를 할 수가 없겠죠. 당연히. 네, 못합니다. 네, 그래서 음, 하소연이죠 또. 네, 어, 여러분이 저랑 잘 소통할 수 있는 좋은 방식은 어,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제가 어, 그거에 따른 리액션을 하기가 훨씬 좋아질 거예요. 네, 제가 로베르타랑은 그 집에서 많이 놀았고 얘가 어느 정도를 이해할 수 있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지구가 해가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제가 혹시 감을 못 잡고 있는 걸로 보이시면은 여러분이 저한테 어, 저는 이것까진 돼요. 막 이런, 네, 그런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고, 저는 로베르타랑 구민자 이야기를 못하지만 로베르타를 엄청 사랑합니다. 네, 그런 것처럼 이렇게 무조건 이야기가 막 난이도가 계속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 그 단계 나름의 소통이 있고 그 단계 나름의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네, 기왕 여담한 김에 요 책에서 제가 딱 여러분 나이 때 대학교 삼, 사, 사 학년 때 진짜 아트선재 미술관 그때도 있었어요. 거기서 아주 재밌, 그 감동을, 극한의 감동을 받았던 작업이 여기에도 나와 있어요. 네, 하나만 소개할게요. 프란시스 알리스의 실천의 모순이라는 작업인데 이, 이 작업이에요. 이거는 영상이에요. 프란시스 알리스가 아트선재에서 작년에도 와서 강연하고 전시하고 막 강연에 사람 밀어 터지고 그랬거든요. 어, 벨기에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어, 저 멕시코시티에서 거기에 망명해서 이미 십몇 년째 살면서 거의 멕시코 사람이 돼가지고 하는 작가인데, 이 작가의 실천의 모순이라는 이 작업은요. 어, 비디오가 시작하면은 큰 얼음을 하나 저렇게 낑낑거리고 끌고 나타나요. 그래서 하루 종일 멕시코 시내, 시티 시내를 그걸 막 밀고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그러면은 어, 얼음이 점점 녹아요. 뜨거운 날씨에. 그래서 점점 점점 작아져가지고 나중에 요만해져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운동화발로 툭툭툭툭 차면서 돌아다녀요. 그러다가 맨 마지막에는 다 녹아가지고 요만해져요. 그리고 나중에 삑 돼가지고 그 길바닥에 이렇게 물 흔적으로 이렇게 띵 남고 비디오가 끝나요. 그냥 그게 다예요. 근데 음, 그리고 부제가 무언가 한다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기도 한다. 뭐 이런 <laughs> 부제가 달려 있어요. 네. 그래서 어, 뭔가를 죽어라고 했는데 결론은 아무것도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과정 자체를 편집해서 이제 하루 종일 찍었지만 짧은 비디오로 보여주는데 어, 감동이었어요. 저한테는. 네. 어, 어차피 다 녹아서 없어질 얼음을 그 하루 종일 끌고 다니면서 비디오 찍는 게 왜 필요하느냐라는 질문은 어, 어, 저한테는 어, 예술, 인간이 살면서 먹고 살기도 바쁜데 예술을 왜 하냐라는 질문과 같아요. 어, 그 우리가 예술한다는 모든 사람들은 다소 부질없는 거에 목숨 걸고 그 하고 있다라는, 어, 그거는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 이 작업의 부질없음에 공감하고 그 아름다움을 생각하는, 네, 마음으로, 네, 외로운 코로나의 한 학기를 잘 버텨가겠습니다. 예. <laughs> 잡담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뵐게요.